강진에서 소문난 부자 홍배 영감은 돈 한 푼 제대로 쓰지 않은 수전노입니다. 그는 남들이라면 벌써 큰 기와집에 머슴을 부릴 만한 재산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마을 외진 곳의 초라한 기와집에서 부인도 없이 혼자 호라비 신세로 살고 있었지요.
뭔가잉? 누군가 했더만 춘자 자네가 또 우리 집에는 무슨 일인가 그래? 내 일전에도 일러뒀지만 부인을 드릴 생각은 없다고 하지 않았는가?
아이고, 어르신도 참말로 고집세시구만요. 아, 이제는 돈도 버실 만큼 버신 양반이 아직도 이렇게 혼자서 이런 작은 초가집에서 다 지내고 말이어요. 그러지 마시고 어르신, 옆 동네 과부가 혼처를 찾고 있는디 내가 홍배 어르신 이야기를 하니까. 아, 글쎄 요즘 세상에도 그런 검소한 분이 있냐고? 그렇게 한 번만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고 안 그럽니까요?
흥, 내 말이여 자네나 그 과부 속셈을 모를 줄 알고 그러는가? 내가 아니라 바로 내가 여태 벌어놓은 돈을 보고 접근하는 것이겠지. 내 말일세 평생에 한 번 속았으면 되었지. 두 번을 속을 정도로 그런 순진한 사람이 아니구만 그래.
또 그놈의 돈돈 그러시는구만요, 참말로. 내가 지난번에 말했듯이 어르신한테는 진짜 소개비도 안 받는다고 안 합니까요? 그나저나 웜의 홍배 어르신 괜찮습니까? 얼굴이 상당히 많이 안 좋아 보이는디 어디 편찮으신 거 아니래요?
며칠 전부터 이것이 감기에 걸린 것인가 계속해서 장기침이 나오고 가슴이 답답하기는 했는디 며칠 좀 쉬면 괜찮아질 것이니 신경 쓰지 말게나.
어르신, 아, 진짜 그 돈 다 싸가지고 가실 것도 아니고 몸이 편찮으시면 좀 약방에서 약을 타드시던 의원을 찾아가시던 해야지. 연세도 있으신 분이 쉰다고 나아지겠습니까요? 하이고, 내가 참말로 주책이기는 한디 거 부인을 안 드리려면 말이어요. 최소한 일을 봐줄 머슴이라도 알아봐야 하는 것 아니시래요?
뭐 머슴은 무슨 놈의 머슴인가. 내가 여적 이렇게 팔팔한디 말이요. 춘자 자네도 더 볼일 없으면 참견 그만하시고 얼른 돌아가 보시게.
내가 걱정이 되어나서 그러지요, 참말로.
이렇게 수전노로 유명한 홍배 영감의 주된 수입원은 바로 돈놀이였습니다. 특히 그는 한번 빌려준 돈은 어떻게든 억척스럽게 받아내는 것으로 악명이 높았지만 마을 사람들은 홍배를 제외하면 큰 돈을 빌릴 곳이 마땅히 없었기에 급전이 필요할 때면 높은 이자를 감당하고서라도 그에게 손을 벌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니까 덕삼이 자네 스무냥을 구워 달라 이 말이지.
네, 어르신. 제가 어떻게든 추수가 끝나면 갚을 테니 사정 한 번만 봐주셨으면 좋겠구만요.
그래, 사람이 살다 보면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도 있는 법이지. 그런데 말일세 나는 담보가 없이는 절대 거래를 안 하는디. 내가 알고 있기로는 자네한테 논이 세마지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디. 나한테 스무냥을 빌리는 것이니께 그중에 한마지기는 나한테 담보로 잡아놓고 빌리시게나.
워우 워메. 어르신, 그 논은 우리 조상대대로 내려온 그런 땅인디 말입니다요.
아, 그거야 자네가 추수가 지나고 돈을 갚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일 아니겠는가? 아니면 자네 지금 나한테 돈을 갚을 생각도 없으면서 빌리려고 하는 것인가잉? 땅을 담보로 잡는 것이 싫으면 다른 곳을 알아보시든가. 덕삼이 이 친구야.
아, 아닙니다요. 우리 마을에서 어르신 말고 누구한테 돈을 빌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제가 땅을 담보로 잡을 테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알았구만. 그리고 자네도 아다시피 추수가 끝나고 돈을 갚을 때는 이자 포함해서 30냥으로 갚아야 하는 것을 잊지 마시게나. 거여 있어 보시게. 내 돈이랑 치부책이랑 가지고 올 테니 말이요.
사실 홍배 영감이 이렇게 돈만 밝히는 수전노가 되어버린 것에는 오래된 이유가 하나 있었는데요. 때는 30여 년 전 홍배는 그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작은 땅에 농사를 짓고 사는 성실한 농사꾼이었습니다. 그는 두 해 전에 매향이라는 참한 부인도 얻었기에 가난했음에도 불구하고 남부럽지 않을 정도로 행복한 생활을 이어갔지요. 그러던 어느 날
무엇이라 거 장모님이 몸이 많이 편찮으시다 이 말인가?
진숙이가 그런디 쪼깐 심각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서방님 그래서 그런디 제가 며칠간 것 친정에 좀 다녀와야 걷는디 괜찮겠습니까?
아, 그것을 말이라고 장모님께서 편찮으시다는데 당연히 가봐야 하는 것이 도리제. 그런디 거 자네 혼자만 가도 되겠는가? 아, 친정마을까지 갈라면 그래도 산도 하나 넘어야 되고 나도 거 사위된 도리로 같이 가봐야 하는 것 아니냐 이 말이제.
일단은 일이 바빠놓으니께 서방님께서는 농사일에 신경 쓰시고 이번에는 제가 혼자 가보겠습니다. 혹시라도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기별을 할 테니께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구만요.
아, 알았구만. 자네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야. 그러면 모쪼록 장모님께 안부나 좀 전해주시구랴.
며칠간 친정에 다녀오겠다고 말하며 집을 나선 부인 매향이는 2주일이 지나도 소식이 끊긴 채 좀처럼 집으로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지요.
워메 이것이 도대체 무슨 일이라냐. 아, 며칠 동안만 다녀오겠다는 마누라는 벌써 2주일이 다 되어가는데 아무 소식이 없는 것이. 이것이 장모님께서 생각보다 훨씬 위독하신 거 아닌가 모르겠구만. 그렇다면 내 사위된 도리로 안 찾아가 볼 수 없는 노릇이제.
부인이 2주일이 지나도록 집으로 돌아오지를 않자 장모님께서 위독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홍배는 자신이 직접 산 너머 20리 떨어져 있는 처갓집에 가기로 하였습니다. 홍배가 한나절이 걸려 처갓집에 도착을 해서 부인 매향이를 찾자 몸이 편찮으시다는 장모님이 멀쩡하게 방에서 걸어 나오는 것 아니겠어요?
하이고 이서방 자네 왔는가?
장모님, 저희 마누라가 여기를 안 왔습니까요? 장모님께서 편찮으시다고 해서 친정에 간 지가 벌써 2주일이 넘었는디 말입니다.
그것이 말일세. 하이고 그러니께. 매양이가 나주에 갔구만, 나주에.
우리 마누라가 나주에 갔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장모님?
그러니께 하이고 이것을 어떻게 말해야 하나. 홍배 자네 흥분하지 말고 듣게나. 우리 매양이가 말일세. 차라리 죽었으면 죽었지 가난하게는 도저히 못 살겄다고 매파를 통해가지고 나주로 시집을 가버렸다 이 말일세.
뭐시라고라? 아니 장모님 그것이 도대체 무슨 말이랍니까? 세상 천지에 이미 시집을 간 여자가 다시 시집을 가다니 내 이런 경우는 평생 어디에서 들어보지도 못한 말인디. 그러면 장모님께서는 매양이 나주로 가는 것을 그냥 보고만 계셨습니까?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요?
아, 그럼 우리 딸이 자네랑은 도저히는 못 살겄다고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하는디 내가 무슨 도리가 있겠는가? 그리고 말일세. 자네도 말이여 남의 집 귀한 딸을 데려갔으면 아 호강을 시켜줘도 모자랄 판에 무엇을 잘했다고 여기까지 와서 큰 소리를 치고 있는가 지금?
자, 장모님 어찌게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시대요. 그까지 돈이 뭐라고 서방을 버린 마누라를 두둔할 수가 있습니까요?
내가 말이여 더 이상 자네한테 할 말은 다 했으니 말이네. 앞으로 서로 불편하지 않게 다시는 얼굴 보는 일 없었으면 좋겠구만.
워메, 그러면 우리 마누라는 그동안 내 앞에서는 그저 행복한 척했다는 것이요? 허허. 세상에 돈이 무엇이라고 도대체 멀쩡히 살아있는 서방을 버리고 다른 사람한테 시집을 다시 갈 수가 있다는 말인가잉. 그려, 그 좋다는 돈. 그람은 나도 한번 얼마든지 벌어볼 테니까 다들 한번 두고 보라고잉.
그렇게 부인이 부잣집으로 자신을 두고 다시 시집을 간 이후 홍배는 더 이상 사람을 믿지 못하고 오로지 돈만 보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농사를 하면서도 겨울에는 이곳저곳에서 물건을 떼어 팔러 다니며 부지런히 재산을 불리고 그 돈을 다시 돈놀이를 통해 불리기를 벌써 30년. 그렇게 마을에서 가장 유명한 돈놀이꾼이 되었던 것이었지요. 추수가 끝나고 홍배 영감에게 20냥을 빌린 덕삼이는 이미 자신에게 돈을 받으러 올 시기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홍배 영감이 자신을 찾지 않는 것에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아, 평소 같으면 추수가 끝나기도 전부터 집에 찾아와서 닥달할 양반이 코빼기도 안 비치는 것이 오히려 뭔가 더 불안하고만 그래. 안 되겠구만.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찾아가서 돈을 갚든지 해야지.
그리하여 덕삼이는 30냥의 돈을 챙기고는 홍배 영감의 집으로 향했지요.
홍배 어르신, 어르신 안 계십니까요?
덕삼이 홍배 영감의 집 앞에서 몇 차례나 그를 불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자 혹시나 하는 기분에 홍배의 방 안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괜시리 긴장되는 마음에 덕삼이 홍배의 방문을 열자
워, 오메 오메. 어르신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
방 안에는 글쎄 홍배 영감의 차가운 주검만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홍배 영감의 시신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란 덕삼은 황급히 그 집을 나와 다른 마을 사람들을 찾아 그들에게 홍배 영감의 죽음을 알렸지요. 홍배 영감은 30년 전 연락이 끊긴 부인을 제외하고는 아무런 친척이나 가족도 없었기에 마을 사람들 중에 평소 홍배에게 빚이 있었던 사람들끼리 모여 빚을 갚는다는 명분으로 그를 마을 뒷산에 묻고 장례를 치러주었습니다. 이후 홍배의 장례를 마친 마을 젊은이들은 무거운 기분을 떨쳐내기 위해 주막으로 향했지요.
하이고 천년만년 살 것 같이 악착같이 돈놀이를 하면서 돈에 미쳐 살더만 그 홍배 어르신이 저라고 허망하게 떠날 줄은 꿈에도 몰랐구만 그래.
그러게나 말일세. 며칠 전에 내 매파 춘자 아짐한테 물어보니께 얼마 전에 홍배 어르신 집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뭔가 얼굴이 안 좋았다고 그러는구만. 저 양반이 평소에 동네 사람들을 그저 돈벌이 수단으로만 생각을 하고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없다 보니 저리 되었는지 누가 알 수야 있었겠는가 참말로. 그나저나 이렇게 홍배 어르신에 대한 빚이 사라져 버리니 이것이 기쁘다고 하기도 뭐하고 죄책감도 드는 것이 참말로 기분이 묘하구만 그래.
그나저나 그 빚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디 말이요. 그동안 홍배 어르신이 가져간 땅이여 차차 원주인을 찾아서 돌려주면 되겠지만 말일세. 자네들은 홍배 어르신이 그동안 악착같이 모았던 돈이 어디 있는지 궁금하지 않는가?
그것이 무슨 말인가 봉섭이 자네?
아, 그 돈밖에 모르는 어르신이 막말로다가 평소 연락하던 가족이나 친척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 어르신 성격을 생각하면 여태까지 모았던 돈을 절대 집 밖으로 두지는 않았을 테니 말이요. 그 돈을 먼저 찾아서 갖는 사람이 임자이지 않겠냐 이 말이지.
하이고 봉섭이 이 친구가 큰일 날 소리를 하는구만. 어찌되었든 우리 빚이 없어졌다는 것으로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을 해야지. 홍배 어르신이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그 돈을 손댈 생각을 하는 것은 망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는가잉?
갑수 이 친구야. 아, 나를 무슨 도둑놈으로 보고 그런 소리를 했었는가 지금? 나는 그냥 그 돈이 어디에 있을까 궁금하다고 했지. 누가 그 돈을 찾아서 갖겠다고 했는가? 알았네, 알았어. 그러면 여기 있는 누구도 그 집에 들어가지 말기로 하세.
봉섭이 말을 마치자 이후 그들은 각자 무엇인가 생각을 하는 듯 급격하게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은 자리가 끝날 때까지 묘한 긴장감 속에서 서로의 눈치를 보며 연신 막걸리만 홀짝일 뿐이었습니다. 시간은 일주일 정도 흐른 후 덕삼이는 밭에서 일을 할 때에도 밥을 먹을 때에도 그리고 심지어는 잠을 잘 때에도 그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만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바로 홍배 영감 집에 숨겨져 있을 돈이었지요.
그려? 평소 그렇게 돈을 아꼈던 홍배 어르신의 성격을 생각해보면 저렇게 쓸모없이 두는 것이 오히려 한이 될 수도 있는 일이구만. 돌아가신 홍배 어르신을 참말로 위한다면 누군가가 그 돈을 써야 하는 것 아니겠어? 그리고 내가 홍배 어르신을 처음으로 발견을 했으니 그 돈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은 당연히 나 말고는 없는 것이고 말이오.
그리하여 덕삼이는 모두가 잠든 깊은 밤 조용히 집에서 빠져나와 홍배영감의 집으로 갔습니다. 홍배영감의 집으로 가는 와중에도 덕삼이는 행여나 마을 사람들이 특히 그 중에서도 갑수나 봉섭이 자신을 발견할까 노심초사하며 조심히 발걸음을 옮겼지요. 마침내 홍배영감의 집에 도착한 덕삼이는 두근두근 대는 가슴을 부여잡고 조심스레 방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는 안을 확인하니
워, 워메 워메. 이번에는 이것이 또 무슨 일이오? 아, 아니, 자네는?
이것이 웬일입니까? 방 안에는 누구보다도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켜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을 했던 갑수가 숨이 멎은 채 누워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는 갑자기 방 바닥에서는 엽전 굴러가는 소리와 함께 안개가 끼기 시작하자 덕삼이는 기겁을 하였고 후들거리는 다리를 부여잡으며 간신히 그 집을 빠져나와 미친 듯이 줄행랑을 쳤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홍배영감의 집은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과 함께 마을에 사는 사람은 누구도 출입하려고 하지 않은 채 몇 년간 방치가 되었습니다. 나주에서 나이든 홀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덕팔이는 가난한 보부상이었습니다. 그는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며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하였지만 버는 족족 어머니의 약값을 대야 했기에 덕팔이가 손에 쥐는 돈은 얼마 되지 않아 가난한 생활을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니, 이번에는 좀 먼 마을까지 가야 하니 며칠 걸릴 것 같아. 옆집 순덕이 아주머니한테 어머니를 봐달라고 부탁을 했구만요.
그려 덕팔아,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다른 것보다 몸 잘 챙기고 거 조심해야 쓴다잉.
그나저나 지난번에 환을 드신 이후로 기침이 상당히 잦아진 것을 보니께 확실히 약효가 있기는 있구만요, 어머니.
하이고, 내 니한테 물려준 것 없이 이렇게 너가 버는 돈만 족족 축내면서 네 장가도 못 가게 앞길을 막고 있으니 그저 니한테 미안하다는 말 말고는 할 말이 없구만 그래.
무슨 그런 말씀을 다 하십니까요? 이 험한 세상길에 그래도 어머니가 딱 내 옆에서 이렇게 계셔놓으니 내가 심적으로 어머니한테 의지를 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씀은 하지 마시고 얼른 기운을 차리셔가지고 제 옆을 오래오래 지켜주셔야 하구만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요, 어머니.
마을을 떠나 장사를 나선 덕팔이는 며칠 동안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며 물건을 팔아보았지만 올해는 흉년의 영향이 있는 것인지 장사가 영 시원찮았습니다. 며칠간의 고생 끝에 덕팔이의 손에 들어온 돈은 이번에도 어머니의 약값을 제외하면 얼마 남지 않았지요. 그렇게 일을 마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 밤이 늦은 시간이 되어 덕팔이는 하룻밤을 보내기 위해 강진으로 향했습니다.
확실히 이것이 흉년 때문인가 예전 같지가 않구만. 어머니 드릴 환을 삼은 돈이 참말로 간당간당하겠는디 이 돈이면 주막에서 자는 것은 꿈도 못 꾸겠구만. 그렇다고 해서 이 늦은 시간에 이 집 저 집 돌며 재워달라는 것도 민폐기도 하고 말이요.
워메. 이것이 무엇이다냐? 지금 비가 내리는 것이다냐?
안 그래도 덕팔이는 오늘 밤은 어디에서 머물러야 하나 고민을 하던 차에 갑작스레 비를 만나게 되었고 한번 내린 비는 그칠 줄을 모른 채 빗방울은 점차 굵어지기 시작했지요. 쏟아지는 빗속에서 마침내 강진에 도착한 덕팔이. 그의 눈에는 평소라면 절대 근처에도 가지 않았을 폐가가 들어왔는데요. 그 폐가에는 몇 년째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나 누구도 접근하지 않은 채 방치되었던 홍배영감의 집이었지요.
하이고. 여가 귀신이 나오는 집이라 사람이 들어가서 잠만 잤다고 하면 죽어나오는 곳이라고 했는디. 그런디 이 빗속에 여기라도 안 들어가면 참말로 큰일 나겠구만.
그리하여 덕팔이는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에도 불구하고 하는 수 없이 홍배의 집에 들어가 비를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덕팔이는 두근대는 가슴을 부여잡고 방으로 조심히 들어가 방에 있는 호롱불을 켜고는 방 구석으로 가 자리를 잡았지요.
거거시기 누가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비를 피하기 위해서 잠시 들렸구만요. 저 절대로 다른 의도가 없으니께 비가 그칠 때까지만 머물 수 있게 허락해 주시면 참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덕팔이는 되도록 잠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 워낙에 먼 길을 걷기도 하였고 거기다 비까지 흠뻑 맞은 상태라 워낙에 피곤한 탓에 무서움도 잊은 채 자신도 모르게 잠에 빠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잠을 잤을까요? 갑자기 방바닥 아래서 구슬 굴러가듯 엽전이 굴러가는 소리가 덕팔이의 잠을 깨우더니 방에는 자욱한 안개가 끼기 시작했지요. 그리고는 방바닥에서 사람의 형체가 나타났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홍배 영감이었습니다.
허허, 아직까지도 내 돈을 노리고 온 멍청한 녀석이 있구만. 내가 평생을 바쳐가며 지킨 돈인디 그것을 겨우 다른 사람의 사리사욕을 위해 날릴 수는 없는 것이지. 오늘이 니놈 제삿날이니 여기에서 살아서 나갈 생각은 말아라.
워메 워메. 어르신, 아니구만요. 제가 어머니 약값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만 잠시 피해 가려고 들어온 것입니다요. 저 절대 어르신 돈을 노리고 여기에 온 것이 아니구만요.
여태까지 내 앞에서 그런 거짓말로 나를 속이려 했던 멍청한 사내들이 어디 한둘이었는 줄 아느냐?
아닙니다요. 어르신 제발 목숨만 살려주시라니까요. 제가 죽으면 집에서 저만 바라보고 있는 저희 어머니는 어떻게 합니까요?
이놈이 다 아는 수가 있다고 해도 끝까지.
그렇게 말을 마치고 홍배 영감은 마치 덕팔이의 몸에 들어가려는 듯 덕팔이를 스쳐 지나갔고 잠시 얼마 동안 생각에 빠지더니 무서웠던 홍배 영감의 얼굴은 갑자기 인자한 표정으로 바뀌었지요.
허허, 자네가 한 말이 참말이구만. 여태까지 수년간 많은 사내들이 내가 숨겨놓은 돈을 찾기 위해 왔었는데 자네가 처음으로 내 돈을 노리고 온 사람이 아니구만 그려. 그래, 덕팔이라고. 자네 술을 좀 가지고 있는가?
있습니다요. 제 집 안에 동동주가 남은 것이 조금 있습니다요, 어르신.
덕팔이는 황급히 집안에서 동동주를 꺼낸 다음 소반 위에 올려놓고 홍배 영감의 앞에 술을 한 잔 채웠습니다.
허허, 술을 마주한 게 도대체 몇 년 만의 일인지 모르겠구만. 아직 비가 한창 내리고 있고 날이 밝으려면 한참이나 남았으니 이야기나 좀 나누세 이 친구야. 내가 말일세 마누라가 가난 때문에 나를 떠난 이후 돈에 한이 맺혀 악착같이 돈을 모았었는데 말일세. 내 누구도 믿지 못하니 어디에 돈을 맡기지도 못한 채 그저 나만이 알고 있는 장소에 꽁꽁 숨겨두고는 하루를 마치기 전에 그곳으로 가 곤방대를 피며 한 푼 두 푼 그 많은 엽전들을 세어보는 것만이 내 유일한 낙이었지 뭔가. 하루는 며칠 동안 몸이 아팠는데도 그놈의 돈이 아까워 의원을 찾아가지도 않은 채 그저 돈만 세고 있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을 쉬기가 힘들어져 간신히 그곳에서 빠져나와 방으로 나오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정신을 잃고 말았는데 아 쓰고 가지 못한 돈이 한이 되었는지 이리 원혼이 되어 집에서 나가지 못하고 있구만 그래. 그런데 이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가 가진 한보다는 본래의 쓰임대로 쓰여지지 않은 채 빛도 못 본 채로 몇 년이나 방치가 되어 있는 엽전더미의 기분 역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었구만. 그래, 돈이란 쓰였을 때 비로소 가치가 살아나는 법이지. 하지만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내가 평생을 모은 돈이 다른 사람에 의해 흥청망청 쓰여지는 것이 싫었는지 여태까지 이 돈을 내 나름대로 지키고 있었던 것이구만.
아이고, 어르신. 그런 사정이 있으셔서 일이 된 것이구만요.
나는 말일세, 평생 돈에 집착을 해 결국에는 돈을 아끼다 죽었지만 그 돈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데 쓰일 수만 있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는구만. 허허. 덕팔이 자네 내 부탁 하나만 해도 되겠는가?
부탁 말입니까요? 어르신 모시던 말만 하시라니까요.
자네가 내 평생 모은 돈을 가져가서 말일세. 꼭 좀 값어치 있게 써줄 수 있겠는가? 그 돈들은 이미 너무나 오래 쓰여지지도 못한 채 그저 방치되어 있었다네. 그러니까 자네가 나뿐만 아니라 그 돈의 한을 좀 풀어줬으면 하는구만.
오, 오메 오메. 어르신 그 돈을 저한테 말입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어르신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허허, 그럼 내가 가거든 내가 앉아있는 이 방바닥을 한번 살펴보게나 자네.
홍배 영감은 덕팔이에게 그 말만을 남긴 채 술을 한 잔 마시더니 조용히 사라졌고 어느새 방안 자욱했던 안개도 걷히기 시작했습니다. 홍배 영감이 사라지자 덕팔이는 그가 알려준 대로 방바닥을 확인한 후 미세한 틈을 이용해 들춰보았고 그 안에는 사람 한 명이 간신히 들어갈 만한 공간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덕팔이는 호롱불을 들고 그 안으로 들어가 보니 그곳에는 홍배 영감의 말대로 엄청난 양의 엽전더미가 쌓여 있었고 그 엽전더미 가운데에는 홍배 영감이 생전에 즐겨 피웠었던 곰방대가 꼽혀 있었지요.
이것이 도대체 얼마냐? 글쎄. 이 정도 돈이면 이제 어머니를 호강시켜드릴 수가 있겠구마이.
날이 밝자 덕팔이는 그 돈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서는 이전에는 비싸서 생각도 하지 못했던 약재를 사고 또 의원을 불러 어머니를 정성껏 돌보았으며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마침내 어머니 역시 건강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건강을 되찾자 드디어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마음의 짐을 덜어낸 덕팔이는 뒤늦게 짝을 찾아 장가를 갔고 부인과 함께 어머니를 모시면서 홍배 영감의 바람대로 남들에게 베풀기도 하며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의 고전여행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 긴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항상 가정의 평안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